주님의 거룩하신 이름 앞에
예수 어린 양 존귀한 이름.
주님께서 한 번 더 해보라고 하십니다. 이때 다시 시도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한 번만 더 시도했다면 성공할 수 있었을 일을 한 번 더 시도하는 것을 포기함으로 실패로 끝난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살바도 산이란 매독약은 독일의 파울 에를리히라는 사람이 육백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할렐루야 전능하신 주가 다스리네.
송희자매님 십일 목자 리더로 이제 분가되셔서 세워주셨는데요. 목자 리더 되고 분가되시는 소감이랑 그리고 십일 목장 소개 좀 해주세요.
저희 십일 목장은 예, 창조적인 마인드와 그 진보적인 생각들로 보다 나은 예, 세상을 만들고자 노력하는 저희 십일 목원들이 모였습니다. 예, 저희 십일 목장으로 많이 놀러오세요.
저희 십육 목장 음, 분가된 이후로 지금 너무너무 즐겁게 생활하고 있는데요. 저희 목장은 미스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서로 이제 동지성이 같기 때문에 나눔 많이 나누면서 그리고 뭐 영화 활동이나 이런 것도 같이 하고 있고요. 목장으로 많이들 놀러 오세요.
같은 뜻과 같은 기도 제목을 가지고 모이신 분들이세요. 그리고 저희가 같은 가족으로서 같이 기도하면서 음, 말씀도 서로 나누고 주 안에서 서로 가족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십칠 목장으로 오세요.
목장의 목장 이름은 꿈사모인데요. 꿈사모는 꿈의 숲교회를 사랑하는 사람들의 모임, 그것도 있고요. 그리고 꿈의 숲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들의 모임. 아직은 아닐 수도 있지만 <laughs> 그렇게 되고자 소망하는 마음에서 그렇게 정했고요. 그 다음에 비전은 사랑을 비전으로 모두가 사랑의 은사를 더 풍성히 많이 받아서 어, 사랑이 넘치는 목장이 되는 것이 저희의 꿈입니다.
안녕하세요. 여성 십오 목장의 리더 오빛나입니다. 어, 저희 목장은 믿음 안에 가정이 바로 세워지는 그런 비전이 있는 목장이고, 그리고 우리 목장은 삼십사 세에서 사십삼 세 여성들이 이제 주부들이 모여서 수요일날 열한 시에 예배를 드리는 은혜로운 목장입니다.
어, 목장에 오니까 좋은 점, 음, 네, 주일을 항상 성수하면 좋겠지만, 어, 네, 뭐, 특별한 사정으로 주일을 못 지킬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목장에 오면은, 음, 그 설교 말씀도 다시 한번 뭐 새길 수 있고, 또 그와 더불어, 음, 저도 삶을, 어, 일주일 동안 삶에 좀 힘들었던 점이나 이런 나눔도 할 수 있고, 그래서 그런 점이 참 좋아요.
네.
그렇지만 누가 내 얘기를 이 세상에서 들어줄까? 그게 너무나 감사한 거죠.
음. 음, 음, 음,
그리고 나중에는 그게 부담이었지만 그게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세상에 나가서 얘기하다 보면 중간에 누가 잘라버려요.
음, 음,
내 얘기는 끝까지 듣지. 그럼 무슨 얘기했지? 중간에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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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여기서 끝까지 내 얘기 들어주고 그거에 박수 쳐주고 얼마나 고마운 거예요.
아,
너무, 너무 감사하고 또 이 목장이 진짜 목장이 이렇게 같이 한다는 게 너무 소중한 그런 모임 같아요.
음, 어.
저는 찬양을 부를 때 정말 은혜를 많이 받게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 저희가 애들을 보고 있어서 애기 엄마들이어서 예배 드릴 때 말씀에 집중을 좀 잘 못해요. 근데 이렇게 목장에 와서 또 그 지난주에 설교를 한번 다시 훑으면서 삶을 반성하게 되고 또 그러면서 더욱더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기 위해서 저희가 많은 거를 서로 나누고 느끼고 하거든요. 그런 점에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자매님, 지금 뭐 하고 계세요?
네. 목장이요.
목장이 뭐예요?
네? 목장이요? 글쎄요.
하소서.